사십여 년간의 공직생활을 끝마치고 일월 십사일 퇴임하는 경상북도 청소년 수련원장 김충섭 원장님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저는 이십 대 초반에 젊은 나이에 아, 농소면 사무소에서 어, 공직을 시작을 했었습니다. 아, 그리고 그 후에 금릉군청을 거쳐 아, 줄곧 경북도청에서 근무를 해왔었습니다. 아, 그동안에 김천에서는 이천육 년도 어, 김천 전국체전 당시에 어, 김천 전국체전 기획단장을 맡아서 어, 전국체전을 치러냈고, 어, 그 후에 김천시 부시장을 지냈었습니다. 그리고 공직의 마지막을 아포에 있는 경상북도 청소년 수련원에서 원장으로 어, 근무를 했었습니다. 그리고 이 밖에 아, 도에 있을 때는 문화관광체육국장을 지냈었고, 또 구미시 부시장, 청도군 부군수를 역임을 했었습니다. 예, 저는 아, 공직생활로 오늘에 이르게 될 때까지 우리 고향 김천 시민들로부터 많은 성원과 아, 사랑을 받아왔습니다. 이제 아, 그 받은 사랑을 어, 보답을 해야 될 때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어, 퇴임을 하지만은 그동안에 제가 쌓아온 행정 경험과 또 지식을 어, 잘 활용해서 우리 김천 발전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저도 어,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 큰 역할을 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. 그래서 시민들이, 시민 여러분들께서 어, 불러만 주신다면 언제 어떤 일이든지 저도 함께 참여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저의 제, 어, 제이의 그런 또 인생의 목표를 세워서 그 목표를 성취하기 위해서 또 도전하고 열심히 노력을 하겠습니다. 지금 우리 김천은 혁신도시 건설, 어, 그 산업단지 조성, 어, 광역 교통망 구축 등으로 어, 역사적인 발전의 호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. 이러한 발전의 기회를 놓치지 말고 우리 김천이 더 큰 김천으로, 더 강한 김천으로 크게 도약을 해야 하겠습니다. 또한 혁신도시와 기존 원도심이 함께 성장 발전하고 그 성장의 열매가 시민 모두에게 골고루 돌아가도록 해야 하겠습니다.
저도 미약한 힘이나마 몸 사리지 않고 김천을 발전시키는 일에 시민 여러분과 함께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아, 그동안 보내주신 성원과 사랑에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. 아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 한 해 계획했던 모든 일, 일들이 잘 이루어지는 그런 한 해 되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